사백만 중소기업 전문 채널 기업꿀정보TV 김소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대한민국의 법률과 제도, 열 가지 영역에서 커다란 제도 변경 사항이 있는데요. 주민등록번호, 지역번호 폐지와 같은 주민의 일상생활에서부터 군인재해보상법이 전면 시행되는 국방제도 변경에 이르기까지 하반기 달라지는 중요한 법제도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일 인 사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과 직결되는 사항 네 가지를 우선 영상에 일 차로 담았습니다. 특히 산재보험법이 개정되어 출퇴근 재해를 산재로 적용한 것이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였는데요. 이번 하반기 제도 개편에는 적용 시점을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소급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대한민국의 법률과 제도, 일 인 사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이라면 관심 가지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칠월 일일부터 오 개 직종인 방문 판매원, 방문 강사, 대여제품 방문점검원, 가전제품 설치기사, 화물차주는 산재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게 됩니다. 산재보험 사각지대에 있는 오 개 직종의 종사자들도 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만 현재까지는 산재보험 혜택을 적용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칠월 일일부터는 이들 오 개 직종인 특수형태 종사자는 산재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게 됩니다. 특수형태 종사자는 산재보험 당연 적용 대상이므로 종사자 본인이 적용제외 신청을 하지 않는 한 출퇴근 재해를 포함하여 업무상 재해를 입은 경우 산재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예술인도 고용보험을 적용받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부터 고용보험 사각지대에 있던 예술인들도 고용보험 가입 대상에 포함되어 고용보험에 가입할 경우 법에 따라 실직 시에는 실업급여를, 출산 시에는 출산 전후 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단기 예술인을 포함한 예술인은 당연 적용 대상에 추가되며 보험료는 사업주와 공동 부담하되 임금 노동자와 동일한 수준을 적용받게 됩니다. 실업급여 지급 수준은 육십 퍼센트이며 지급기한 또한 임금 노동자와 동일하게 적용하되 수급요건은 이직 전 이십사 개월 중 구 개월간 보험료를 납부해야 합니다. 세부사항은 관련 자료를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산재보험법이 개정되어 출퇴근 재적용 시점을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구일부로 소급 적용합니다. 출퇴근 재해는 과거에 산재로 적용받지 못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산재보험법이 개정되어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는 출퇴근 재해도 산재로 적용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 판결에 따라 판결일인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구일을 기준으로 그날 이후부터 소급 적용하도록 산재법이 변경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구일 이후 도보, 자전거나 지하철 등을 이용하여 출근하던 중 사고를 당한 재해자도 산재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구일 이후 출퇴근 교통제어가 있었으나 산재 처리를 하지 못했던 근로자나 사업주가 계시다면 산재 처리를 어찌해야 할지에 대해 잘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현장 실습생의 안전을 보호하는 특례 규정이 제정되었습니다. 현장 실습생은 근로자의 신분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근로자와 동일한 위험 요인에 노출되어 있는데도 산재가 발생하면 제대로 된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현장 실습생 사고를 기억하실 겁니다. 이천십칠 년 제주음료회사 이민호 군 사망사건, 당시 실습생인 이군은 근로자와 동일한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보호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근로기준법, 산업안전보건법 등 오 개 법률이 제정되거나 개정되어 근로자와 마찬가지로 현장 실습생에게도 안전조치, 보건조치 의무화 위반 행위에 대한 감독 처벌 규정 등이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부터 시행되니 예방을 위한 법적 보호장치를 사업주께서는 반드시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대한민국의 법률과 제도, 이 중에서 일 인 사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과 직결되는 사항 네 가지를 골라 영상에 담았습니다. 연이어 다음 편에도 일 인 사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과 직결되는 사항을 골라 영상을 담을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사백만 중소기업 전문 채널 기업꿀정보TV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